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부터 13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였느냐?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복음서에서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일주일 정도를 예루살렘에 계시면서 이러한저러한 가르침을 주시고 고난을 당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의 고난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인데 이 사건들과 가르침 중에서 특별히 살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이번 주에 발췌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사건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독특한 사건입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별로 대단해 보이지도 않는 이 사건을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마가복음과 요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마태복음과 내용이 비슷하지만 요한복음은 이 앞에 있는 두 복음서에 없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서에서는 이 여자가 마르다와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여인을 타박하게 되는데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가룟 유다이며 그가 도둑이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것에 대해서 분개했다고 요한복음은 특별히 자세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전체적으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직전 혹은 직후에 있었던 일로 추측되는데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아마도 이 나병 환자 시몬은 예수에 의해서 고침을 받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예수께서 그의 집에서 식사하고 계시는데 한 여자, 즉 마리아가 와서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깨어 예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이 귀한 향유는 당시 매우 값나가는 물건이었고 요한복음에서는 300데나리온의 가치가 있었다고 말합니다. 마리아는 옥합에서 향유를 어느 정도 꺼내어 부은 것이 아니라 다 깨어서 온전히 부어버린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제자들이 마리아에게 화를 냈다고 했는데 특별히 그들 중에서 가룟 유다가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화를 낸 이유가 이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는데 아깝게 허비해버렸다는 이유로 화를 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유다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걱정해서가 아니라 그가 제자들 중에서 돈을 맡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돈을 탐내어서 화를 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사건이 중요합니다. 그때 주님이 이 여인을 변호하여 제자들을 타이르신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좀 귀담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마리아가 한 행동에 대해서 주님은 크게 기뻐하고 만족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10절부터 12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보십시오. 26장 10절부터 12절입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아멘. 주님은 이 여인이 한 행동이 그분의 장래를 위한 것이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일은 그냥 향유를 허비한 의미 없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하는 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녀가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의 죽으심과 사심의 복음을 가르치는 복음을 전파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적이 같이 알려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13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일은 실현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 3년 동안에 참으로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하신 일 중에서 중요한 일, 특별한 일만 복음서에 선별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별 기적도 없고 특이한 것도 없어 보이는 이 여인의 행동이 예수님의 행적 중에서 아주 중요한 일로 거의 모든 복음서에 기록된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일이며 특별한 일이 되었을까요? 이걸 좀 생각해 보죠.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마리아가 이 일을 통하여 다른 제자들은 전혀 알지 못한 예수의 죽으심을 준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는 마리아가 한 일이 그냥 부지중에 한 일이 아니라 예수께서 걸으실 고난의 길과 죽음을 알기에 장례 때 쓰는 향유를 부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본문을 해석한 어떤 주석서들을 보면 마리아가 예수의 죽음을 알지도 못했고 그냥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부었는데 이것이 우연하게 그분의 죽으심을 예비한 것이 되었다고 설명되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볼 때 이것은 별로 좋은 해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분명히 예수께서 저가 내 장래를 위해서 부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다르게 해석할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 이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면 마리아의 신앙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당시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의 죽으심과 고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분의 사역 초기부터 그분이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에 오시는 중간에서도 열심히 가르치셨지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전혀 귀 기울여 듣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제자들 틈 속에서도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고 그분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신 것이 죽음을 위해서 가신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제자들 중에서 예수의 죽으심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던 몇몇 안 되는 혹은 거의 유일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그리스도의 뜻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과 그분이 하신 모든 일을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성도가 이 땅에서 사는데 충분하고 분명한 말씀과 위로를 줍니다. 문제는요, 사람이 그 말씀을 자기 멋대로 해석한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그분의 말씀을 곡해합니다. 한국은 유달리 이단이 많은 나라입니다. 그것이 단순히 그들을 유혹한 교주의 잘못이라고만 돌릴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스스로 속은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지만 스스로의 욕심에 따라서 왕을 구하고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습니다. 속인 사람도 문제지만 그 허황된 말에 넘어간 사람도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휘둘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잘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제자들이 모두 예수를 오해할 때에도 그분을 따라가고자 했던 제자가 있었음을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은혜를 구해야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주님의 사역을 잘 이해하며 그분을 기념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욕심에 휘둘려 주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그래서 주의 뜻을 잘 분별하도록 은혜를 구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이 마리아의 행동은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이 마리아의 행동을 보고 한 반론은 그 논리가 만만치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허비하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었다면 더 좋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반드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성경은 항상 가난한 자들을 돕고 그들에 대해서 마음을 쓰라고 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도 이 사실을 부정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마리아의 행동이 쓸데없다거나 낭비하는 것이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인정하셔서 그의 행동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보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머리를 써서 향유의 반은 예수님께 붓고 반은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왔으면 어땠을까요? 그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섬기는 신앙의 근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서 온전한 사랑을 원하십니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생의 어떠한 부분이나 조각이 아니라 전 인격과 생애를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온전하다는 것은 사랑의 특징입니다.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그렇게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사랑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상대방에게 모든 것을 내어줍니다. 제자들이 마리아를 비난할 때 썼던 용어처럼 사랑은 상대방을 위하여 허비하는 것입니다. 나를 허비하는 것은 사랑에 빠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젊은 남녀가 만나 연애 감정에 빠지고 결혼까지 가는 과정을 보면 정신이 없습니다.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돈과 시간과 내 모든 힘을 허비합니다. 마치 미친 사람 같습니다. 지금은 어쩔지 몰라도 우리도 한때 다 로미오였고 줄리엣이었습니다. 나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 없고 오직 상대방만 보이는 체험을 우리 다 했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히 그분이 우리로 종을 삼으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너희는 멸망밖에 없다고 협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모든 것을 허비해 주시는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아들 안에 모든 은혜와 사랑의 진리를 담아 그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인류가 그 아들을 모욕하고 능욕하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허비하셨습니다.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께 도대체 뭐가 남아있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그저 감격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허비하여 드림으로 그 사랑에 응답할 뿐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맹목이나 막연한 감정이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구원과 사랑에 대한 인격적인 대답입니다. 진심에는 진심으로 답하는 것이 옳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마리아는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응답하여 자신을 허비해 드린 것입니다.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올라가시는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며 주님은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험은 다 한 번씩 있었습니다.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구원의 감격이 있었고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함 주만 보이도다 라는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신앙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나누고 타협하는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면 신앙이 재미가 없습니다. 열정이 사라지고 힘이 떨어지게 됩니다. 물론 저는 지금 다른 것을 다 버리고 맹신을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 세련되게 믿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그렇습니다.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내게 이것을 원하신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행하지 않을 수 없다. 라고 무엇인가 결심하신 적이 언제이십니까? 내가 손해를 보아도 주님을 위해서 이것을 하겠다고 기도하고 결심해 본 적이 언제십니까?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다면 참으로 복되십니다. 그러나 혹시 지금 너무나 많이 고민하고 계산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단은 주님께 와서 한 번만 절하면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사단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은 아버지께 드려야 할 단 한 번의 사랑과 경배도 타협하기를 거절하셨습니다. 내 아버지께 드려야 하는 것이라면 세상의 고난도 감수하겠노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보이신 믿음의 모범입니다. 이 고난주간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고민해보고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맹신이나 광신으로 들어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허비하여 주신 그 사랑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여도 그분의 사랑 안에 충만해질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입니다. 그분께 합당히 드려야 할 영광과 충성과 사랑을 드리고 있습니까? 너무나 많은 핑계와 이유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 사랑과 충성을 세상과 나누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 앞에서 회개하고 은혜를 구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마리아가 가졌던 것 같은 그러한 은혜와 사랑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습니다. 문제는 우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마리아가 주님께 모든 것을 허비하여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허비해 드릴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어 우리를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 앞에 우리의 인생을 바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옵소서. 십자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